똑같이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고도 전기세를 절반만 내는 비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을 전하는 3분 건강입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폭염에는 선풍기 바람도 소용이 없습니다. 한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에어컨을 사용하곤 하지만 이런 에어컨의 전기세를 아끼기 위해 제습 모드로 사용하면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에어컨의 원리는 냉각재가 액체로 바뀌었다가 기체로 바뀌는 과정에서 찬바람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냉방이나 제습이나 냉각 원리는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에어컨을 사용할 때 전기세를 아낄 수 있을까요? 우선 실외기의 온도를 낮춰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외기가 빛을 바로 받지 않도록 차광막을 설치하고 통풍이 잘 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7%가량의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강한 바람이 싫다거나 전기세를 걱정해 바람의 세기를 약하게 해주고 계신데요. 사실 전기세를 결정하는 것은 실외기의 작동 시간이며 바람의 세기는 전력 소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바람 세기를 약하게 해줄 경우 강하게 켜주는 것에 비해 지정한 온도에 도달하는 데까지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리게 되므로 처음부터 에어컨의 바람을 강하게 틀어 짧은 시간에 원하는 온도까지 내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선풍기를 같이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전기세를 확 낮출 수 있는데요. 에어컨 희망 온도를 원하는 온도보다 2~3도가량 높게 설정하고 선풍기를 에어컨 바람과 같은 선상에 둔 상태로 방향을 천장을 향하게 해주면 대류현상에 의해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찬 공기는 아래로 이동하기 때문에 2배가량 빠르게 실내 공기가 차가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선풍기를 같이 사용하면 에어컨 하나만 사용하는 것에 비해 전기세를 10에서 14%가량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거실이나 큰 방에서 에어컨을 사용하고 사람이 있는 곳까지 거리가 먼 경우라면 선풍기보다는 좀 더 먼 거리까지 바람을 보내주는 서큘레이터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에어컨을 사용하는 시간이 낮 시간대라면 암막 커튼 등을 쳐서 햇빛을 차단하는 것만으로도 냉방 효율 15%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실외기와 에어컨 필터 청소만으로도 전기요금을 27%가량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외기의 경우 공기 배출구에 먼지가 쌓이거나 물건이 놓여 있는 경우 에어컨의 더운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전력 소비량이 크게 증가됩니다. 에어컨 필터의 경우 2주에 한 번씩 청소해주면 냉방 효과가 올라가게 되는 만큼 자주 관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밖에 오래 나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에어컨을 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실내 온도가 높은 경우라면 바로 에어컨을 켜지 말고 실내 환기를 통해 뜨거운 공기를 내보낸 후 에어컨을 작동시키면 공기순환이 원활해져 빠르게 시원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래된 에어컨을 사용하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인버터 기술이 적용되지 않은 정속형 에어컨을 사용하는 분들이시라면 에어컨 교체만으로 전기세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모터의 구동 방식 때문인데요. 정속형 에어컨은 일정한 속도로 빠르게 모터가 돌아가는 반면 인버터 에어컨은 실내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 모터 속도가 자동으로 줄어들면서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에어컨 전기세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모두 건강하세요.